주고받은 사람이 많네. 전번 주고받은 사람이 많아. 채널도 막 제 채널도 물어보는 사람 되게 많고. 나는 그냥 내가 자신이 없으니까 그 청년 입장이었으면 나는 내가 자신 없는데 뭐.
네.
잘 못 볼 거잖아. 어, 버려.
음,
나라 손해, 나라 때문에, 아, 이거보다 이거 버리는 게 낫다 이거잖아. 빨리 결정하지, 그런 거. 그 친구는 그게 안 되니까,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.
의존성이 좀 강한 친구였던 것 같아요.
나는 반대예요.
네,
내가 독립적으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물어보지도 않아.
네,
묻지도 않고 그냥 어차피 일로 가면 내가 잘 못해.
네.
잘 못하면서 후회가 클 것 같아. 계속 포기하는 거지, 시험을. <laughs> 그냥 올인해. 지금 올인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해.
최선을 다해요.
그래서 나도 학기가 있는데 뒤 미뤄놨어요.
아,
내가 공부에 올인을 해야 되는데 나는 안 되잖아.
네,
미뤄야지. 올해는 그렇게 1년 하고 내년에는 이제 그때는 딱 귀 닫아야지. 어떻게 귀 닫고 빡빡빡 하고 그때는 이제 내가 좀 냉정하게 체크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하고 나와야죠.
네.
어떡하겠어. 해야지. 가시는 거예요?
어디로 가세요?
집으로?
아니, 뭐 타고 가세요?
저 전철
6호선.
전철역, 저쪽으로? 아직도?
어차피 어차피 항상 타가지고 공덕역에서 완전 가면은
고속도로로? 아, 갔다가 하지 뭐.
시내버스
갔다가 낮에 올 것 같은데.
그게 더 나아요.
모자를 쓰신 게 약간 연예인 필이야. <laughs>
근데 그러니까 잠을 차라리 저녁에 주무시는 게 훨 낫지 오전 오후 시간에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와요.
맞아요.
웬만하면 특밤 애들 낮에 오지.
아, 얘네들은 예측이 안 돼가지고 사실 밤에도 있어요, 낮에도 있어야 되는데.
네. 뭐 새벽에 올지 언제 올지 그 있잖아요. 시간을 모르니까.
엄청 시끄러워요, 강동에 막. 공사 중이에요.
맞아. 네.
그러니까.
뭐 차라리 집에 가셔서 좀 쉬었다가 내일 아침 일찍 오시는 아, 또 어디 가세요?
네, 병원도 가요. 네.
네, 네, 만나요.
같이 가시죠.
네네. 같이 가시는 거예요?
네, 병원도 가야 됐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까 밤 새신다고 하더니.
병원 가는데 생각이 바뀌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네.
잘
네.
음, 죄송합니다. 뭐, 앤드리 킴, 앤드리 킴, 별명 이름이 앤드리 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레드킴. 이게 언론사 이 진실에 대해서 진실과는 다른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요. 그 진실과 다른 내용들이 박하드레 선생에 의해서 뭐라고 안 하기 어렵네요. 박하드레 선생에 의해서 하게 사실이 사실이고 거짓이 정의가 내려지는 거고 그거에 대한 특정을 할 수는 없고 애니메이션으로 가지고 있다는 게 사실이에요. 진짜 인간들 들려있는 게 사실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군대에서 저는 어느 정도 안 먹는 거 빼놓고서는 항상 실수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. 이게 애초에 하늘이 알고 있는 진실인 것들도 얘기잖아요. 공부를 같은 말에서 얘기를 하셨는데 언젠가는 만나서 정말 경험하겠죠. 공부를.